네, kia타이거즈의 신임 사령탑 이범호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감독이라고 부르는 거 아직은 어색하시죠?
네, 네, 뭐 아직까지는 좀 어색하긴 합니다.
네.
네,
벌써 뭐 꽃 감독이라고 많이 부르던데 어떠십니까?
예, 예. 뭐 거기에 걸맞게 팬분들이 웃을 수 있는 야구를 해야 되는데, 그게 좀 가장 큰 걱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 선수들이 워낙 좋은 선수들이고 영향력을 충분히 가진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믿고 함께 의지하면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.
구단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감독 선임이 됐다는 소식을 처음 들으셨을 때 솔직한 느낌은 어떠셨습니까?
뭐 고전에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고, 솔직히 감독으로 선임됐다라고 할 때 이 기분보다 인터뷰를 시작할 때의 그 기분이 좀 더 설렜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인터뷰라는 거를 한다라고 하면 감독으로서 <clears throat> 할 수 있는 영향력을 갖췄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 뭐 이번에 안 되더라도 다음에는 나에게도 충분히 좋은 기회가 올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기분 좋은 마음으로 진행했었는데, 그게 또 <clears throat> 현실적으로 더 좋은 상황이 돼서 좀 빠른 시간에 감독이라는 자리를 맡게 됐지만 좋은 팀에 좋은 선수들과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좀 빠른 것 뿐이지 아무래도 다른 부분에서는 선수들과 좋은 시너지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어제 이제 발표 나고 뭐 가족들이나 지인들에게 많은 축하를 받으셨을 텐데 좀 기억에 남는 축하 메시지가 있었을까요?
네. 아니 뭐 다들 축하한다라는 말이고, 예.
네.
와이프 같은 경우는 와 이제부터는 좀 걱정이 된다라는 말을 먼저 해주는 것 같습니다.
네.
예, 그래서 그분들의 축하에 <clears throat> 걸맞게 저도 팀을 좋은 성적으로 이끌어서 함께 뭐 시즌 끝나고 행복하고 좋게 웃을 수 있도록 제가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뭐 80년대생 최초 감독이라는 타이틀로 많이 기사도 나오고 했는데 야구 팬들도 이제 좀 뭔가 세대 교체의 선봉 같은 느낌으로 많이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. 본인 생각은 어떠십니까?
네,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뭐 80년대생이긴 하지만 근데 야구를 어릴 때부터 진행을 해서 왔고, 제가 좀 빠른 시기에 됐다라는 느낌은 들 수 있겠지만 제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80년대생들이 좋은 환경에서 또 좋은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, 그런 부분에서 모든 부분이 <clears throat> 어린 사람들 뭐 젊다라고 해서 편견이 없는 그런 모든 이에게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어야지 된다라는 좀 그런 상황도 저한테 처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부담감을 느끼지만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범호 감독이 생각하는 야구 감독이란 무엇일까요?
뭐 저는 <clears throat> 감독은 옆에서 선수들을 도와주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냥 선수들을 막아서고 선수들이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막는 것이 아니고 선수들이 그라운드에서 내가 하고 싶은 야구를 펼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감독으로서 해야 될 일이 아닌가.
네.
뭐 다른 부분에서는 선수들이 플레이를 하는 거에 제가 거기에 맞춰서 운영을 하는 정도의 사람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쉽게 적응할 수 있고 선수들하고 좀 어렵지 않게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런 야구관을 가지고 지금부터 또 잘 준비할 생각입니다.
뭐 아직 이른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이범호 타이거즈의 야구는 좀 어떤 색깔로 그려나가고 싶으신지.
선수들이 <clears throat> 야구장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감독에 대한 눈치를 보는 거, 코칭 스태프에 대한 눈치를 보는 거, 이게 가장 우리나라 야구에 아직까지 좀 막혀 있는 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거를 좀 뚫고 싶습니다. 솔직히 개인적으로. 자율야구 자율야구 하는데 자율야구 자체가 감독이 아무리 선수들이 자율야구를 한다고 해도 감독 자체가 눈치를 주게 되고 그 상황에서 감독이 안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된다고 하면 그거는 자율야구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힘든 일이 있고 상황이 안 좋더라도 혼자 삼킬 수 있고 화가 나더라도 안에 들어가서 혼자 삼킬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선수들은 그라운드 내에서 <clears throat> 제가 이름을 쓰고 제가 출전을 시키는 선수들인데 제가 그 선수들을 믿지 않으면 모든 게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에서 선수들하고 잘 소통하고 얘기를 할 생각입니다.
요 질문은 뭐 흔히 하는 얘기로 스타 선수는 좋은 감독이 되기 어렵다 이런 뭐 속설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저는 스타 선수가 아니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스타 선수가 아니고 약간 뭐 중스타 정도? 네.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약간 중간에 위치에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담감은 없이 슈퍼스타들이 그런 상황들을 좀 있었다라고 하면 저는 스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고 제가 추구하는 야구를 할 생각입니다.
뭐 기아 타이거즈가 지금 이미 많이 우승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고 탄탄한 전력을 갖췄다는 평가인데 여기에 대해서 <coughs> 감독님이 느끼시기엔 어떻습니까?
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선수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뭐 다른 팀 9개 구단 자체가 그렇게 평가를 한다고 하면 그거는 맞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조합을 어떻게 잘 짜느냐, 또 부상 선수들이 얼마만큼 안 나와서 경기에 출전을 할 수 있게 만드느냐가 모든 팀에게 관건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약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 안에서 멤버가 좋지 않아도 똘똘 뭉칠 수만 있다면 충분히 어떤 팀이든지 간에 5강을 갈 수 있다 생각을 하고 그 멤버가 좋은 멤버의 그 선수들의 간절함이 모이면 그 시너지보다는 더 좋은 시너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.
네, kia타이거즈 이범호 감독님 모셨습니다.
네, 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아, 진짜 축하드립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진짜 축하드립니다. 언젠가는 꼭 감독을 할 수 있는, 어쨌든 지금 후배니까 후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이렇게 일찍 감독이 됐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너무 축하하고, 어쨌든 좀 지금 어떤 느낌이나 이런 것들 좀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세요.
네.
갑자기 말을 높이려고 하니까 좀 어색한데.
아, 뭐, <clears throat> 아니, 뭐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. 뭐 방송에
<laughs> 아니, 편하게 하라고 편하게 됩니까? 안 되지. <laughs>
뭐 옛날에 뭐 국제대회 나갔을 때 하던 행동 그대로 해주셔도 뭐 전혀 문제가 안 되고, 예, 뭐 아직까지는 뭐 실감이 별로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해야 되는 부분은 선수들이 확실히 어떤 야구를 할 수 있을지 펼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부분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, 다른 부분에서는 크게 뭐 제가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된다, 뭐 제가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해서 그게 운영이 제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그때 그때 상황에 코치님들하고 상의를 하고 그 상황에 맞춰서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, 아직까지는 뭐 별로 실감은 잘 안 나는 것 같습니다.
제가 사실 기사를 보니까 제가 이제 감독 발표가 나서 하루가 지났는데 오늘 공식적인 연습은 처음이잖아요.
네, 네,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제가 전화를 좀 드리려고 하다가 좀 불편하실 것 같아서 <laughs> 그래서 좀 불편할 것 같아서, 그리고 제가 기사를 봤는데 주장 같은 감독이 되겠다라는 이 파격적인 얘기를 좀 하셨는데, 그 주장 같은 감독이라는 좀 어떤 감독인지.
네. 아, 뭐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, 네. 뭐 키움이나 넥센에서도 뭐 주장 많이 해보시고, 그 팀 자체가 주장이라는 게 모든 거를 대변하는 자리잖아요.
네네. 네.
예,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팀의 감독이지만 여기 안에서 나를 따르라가 아니고 내가 모든 거를 대변해 줄게. 그러니까 니들은 야구만 해. 뭐 이런 부분에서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, 주장한테는 언제든지 말을 터놓고 할 수 있잖아요. 선수들이, 고참들이. 그리고 뭐 어린 선수들도 중고참들을 통해서 언제든지 주장한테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얘기했던 것 같아요. 그냥 편하게 주장같이 그런 감독이 될 테니까 그렇게 하자, 뭐 이런 부분이죠.
물론 지금 어제 발표가 나고 좀 시간이 얼마 안 됐어요. 짧잖아요.
네, 네.
근데 선수들이 좀 이게 변하는 모습이 좀 보이는지.
아직까지는 뭐 변하지 않는 것 같고, 근데 안 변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뭐 변할 이유도 없고, 뭐 그 전에 공석인 감독이 공석인 자리에서 15일 정도를 저희가 운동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 그대로 지나가면서 엉덩이 툭, 어깨 툭 뭐 이렇게 치면서 그런 분위기를 조성이 되면 그게 더 선수들한테는 좋지 않을까. 뭐 변하지 않아도 생각합니다. 진짜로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고. 예.
어제 뭐 기사에서도 좀 봤는데 선수도 하고 싶은 대로 해라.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 강조들을 좀 많이 얘기를 하는데
예, 예.
좀 왜 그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됐는지.
뭐 그 전부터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, 그러니까 강팀 자체를 하나로 모여서 녹아내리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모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 작년 시즌에 그 탈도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다 거쳤을 때도 우승 못했던 LG 트윈스라는 팀 자체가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됨으로써 모든 것을 다 이루는 팀으로 변모하듯이, 뭐 저희들도 LG 트윈스에 걸맞는 뭐 KT나 LG 트윈스랑 멤버상으로는 전혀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왜 5등, 6등을 해야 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조금 했던 것 같고, 좋은 멤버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5등, 6등을 했던 부분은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선수들이 막혀 있지 않았나.
막혀 있었다.
그래서 그 막힌 부분만 뚫어주면 뭐 훨훨 날아갈 수 있는 선수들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라고 생각을 해서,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제일 강조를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해설위원이 되면서 공부를 좀 요즘 많이 하고 있거든요. 뭐 안 믿기겠지만 진짜 공부 많이 하고 있어요.
뭐 공부에 대해서는 뭐 일각에 있으신 거 아니까.
예. <laughs> 근데 작년에 가장 운이 없었던 팀, kia타이거즈.
예.
그래서 지금 운이 없었던 거를 지금 어떤 식으로 어떻게 좀 대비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거 좀 궁금하거든요.
뭐 하늘이 뭐 매년 운이 없게 만들겠습니까? 항상 운이 안 좋은 애가 있으면 운이 좋은 애가 생기기 마련이고, 또 저한테는 제가 임기 기간 내에 그런 운이 아니었다라는 거에 더 안 좋은 상황도 될 수 있겠지만, 네, 선수들이 <clears throat> 안 다치기만 하면 모든 것들이 될 수 있다라는 첫 번째 전제 조건에 딱 깔려 있으니까, 그래서 뭐 고참들이나 선수들한테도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안 다치고 경기만 나갈 수 있도록 몸 관리만 해줘라. 그러면 니들이 연습 경기부터 시범 경기까지 어떻게 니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대로 운영을 하든 신경 쓰지 않겠다. 그 대신 개막전에는 내가 빼줄 수가 없으니 개막전에는 모든 선수들이 함께 나가서 경기할 수 있도록 완벽한 몸을 만들어줘라 라고 했거든요, 어제.
네.
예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그 부분만 생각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저희는 모든 포커스를 개막전에 맞춰서 저희가 시즌 초반에 조금 안 좋았어요, 매년.
네네.
그래서 그 부분을 시즌 초반부터 조금 좋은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아마 시즌 후반에는 저희가 선수들이 굉장히 잘했었기 때문에 뭐 좋지 않을까 해서 시즌 초에 모든 것들을 맞춰달라고 뭐 얘기는 해놓은 상태입니다.
아까 말씀 중에 운이라고 얘기를 좀 많이 하셨는데 작년에 뭐 운도 없었고 또 우리 kia타이거즈 이범호 감독님 하면 운이 좋기로 또 소문이 난 사람이에요.
그쵸.
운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제가 본 사람 중에 세 손가락 안에 뽑힐 정도로 운이 굉장히 좋은 사람인데
그쵸. 그쵸. <laughs> 예.
지금 일단 타격 코치를 하다가 감독으로 올라왔단 말이에요.
네.
그래서 타격 코치가 지금 공석이에요. 지금 타격 코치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네. 뭐 이제 단장님이 오늘 이제 들어오시니까 <clears throat> 들어오셔서 단장님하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눠야 될 것 같고, 어떤 부분이 좋을지 또 프런트나 여러 분들하고 또 상의를 하고 거기에 걸맞게 <clears throat> 이 지금 갖춰져 있는 팀 분위기가 흐트러지지 않는 한도 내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좋은 선택지일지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오세요? 네.
아직까지 말씀하셨다시피 24시간이 안 지났고 아직까지 뭐 시간적인 여유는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천천히 생각하면서 얘기를 할 생각입니다.
자, 기아는 올 시즌에 강팀이에요.
네. 네.
강팀으로 분류되는 팀인데 라이벌? 라이벌로 꼽을 수 있는 팀?
아, 뭐 라이벌이라고 하기는 저희가 작년에 6등 팀이니까 뭐 중간에 있는 팀이잖아요. 다른 팀들이 저희를 경계해 준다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저희한테는 굉장히 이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특히 지금 뭐 우승을 엄청 많이 하셨던 베테랑 감독님들이 시즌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한테 기아는 강팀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드리게 생각을 하고, 그분들을 경기하면서 좀 껄끄럽게 만드는 게 아마 제가 해야 될 부분일 것 같고, 그분들을 뛰어넘겠다, 뭐 그분들을 뭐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말이고, 그분들을 껄끄럽게 만들어주면 제가 가지고 있는, 그리고 저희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패기와 한판 붙으면 또 좋은 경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니까 한 경기 한 경기 뭐 저희는 이기는 야구를 하면서 또 선수들이 지더라도 즐겁게 야구장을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팀으로 만들도록 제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라이벌 팀은
아, 그래도 뭐 가장 멤버적으로 가장 센 팀은 LG랑 KT가 <clears throat> 가장 멤버적으로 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, 그 두 팀이 가지고 있는 색깔도 저희 팀이 가지고 있는 색깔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좋은 고참들을 보유를 했고, 젊은 선수들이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풍부하다는 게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좀 잘 따라간다라는 기분으로 하면 분명히 나중에 뭐 젊은 패기를 가진 제가 흔들리기보다 그 팀들이 아, 쟤들은 껄끄럽고 무섭네라고 하면 다른 팀들이 흔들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아요.
저한테 어떤 해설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좀 얘기 좀.
<clears throat> 워낙 스마트하시고 제가 옛날에 선수생활 하면서 얘기를 나눌 때도 아, 굉장히 뛰어난 두뇌를 가지셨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가졌고, 그 말솜씨나 여러 가지 야구 상황 자체를 읽을 수 있는 통찰력이 충분히 가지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그래서 이제 해설을 시작하시지만 빠른 시간 내에 해설과 좋은 모습을 보여서 또 감독으로서 또 컴백을 하셔서 또 저하고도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도록 해설위원으로서의 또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바라고 또 SBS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꼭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.
네? 갑자기요?
이택근 화이팅!
이범호 화이팅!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진짜 응원 많이 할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.